여러분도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있으신가요? 프레이 방법을 기억하세요. 평안과 의로움과 화해와 기쁨입니다. 만약 평안, 바름, 하나님과의 화해, 그리고 기쁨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이 기도 중 떠오르는 생각들에 대해 이 기준으로 분별하면 성령님의 음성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법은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여러분의 다음 스텝에 대해 고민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면 성령님께서 함께하시며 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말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성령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의 구십 퍼센트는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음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강제하지 않으시며 진리로 말씀하시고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능력과는 관계없이 이루어집니다. 기적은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우리의 자격이나 완벽함과는 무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겸손히 성령님과 동행하며 나아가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특별한 영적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선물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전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대언할 때 나의 자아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는 길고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간단하고 짧은 기도라도 하나님께는 기쁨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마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음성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됩니다. 삶의 모든 순간 하나님께 묻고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세요. 그리고 언젠가 삶을 돌아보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